안녕하세요, 두지입니다. 지난번 어나더 오피스 편에 이어서 이번에는 어떤 브랜드를 한번 또 정리를 해볼까 하던 와중에 이얼즈어고의 상반기 결산을 한번 해보고자 몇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번 컨텐츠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overdyed coverable 셔츠예요. 컬러는 그레이도 있고 블루도 있지만 여름에 걸맞는 컬러로 일단 첫 번째 블루 컬러로 가지고 와봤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는 차수에 따라 약간 소재 차이가 있는데, 제가 구매했던 제품은 100% 텐셀 제품이라면 이번 제품들은 텐셀에 약간의 레이온이 섞여서 지난번은 차르르 흐르는 느낌이었다면 이번 제품은 거기에 살짝 더 밀도감이 생긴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사이즈감이 크게 나왔다는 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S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가슴은 80, 어깨는 59.5로 꽤나 오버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거기다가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데 가오리 핏이거든요. 개인적으로 가오리 핏을 솔직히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 제품이 마음에 드는 이유는 보통 이런 제품들이 어깨 라인이 붕 뜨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소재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가오리 핏임에도 불구하고 어깨 라인이 딱 이렇게 드롭되면서 전혀 가오리 핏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하지만 살짝살짝 팔을 벌렸을 때 느껴지는 그 가오리 핏이 오히려 약간 히든 디테일 같아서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제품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핏과 그리고 이 워싱감, 그리고 이런 소재적인 특성을 생각을 하면 다른 제품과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보다 단품으로 착용했을 때 더욱 매력이 느껴지는 제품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제품은 hemp cotton washed 포이카 셔츠인데요. 포이카 셔츠 하면 이얼즈어고에서 꾸준히 출시되고 있는 제품 라인이잖아요. 여기에 소재만 살짝 바뀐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컬러는 블루, 블랙, 라벤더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블루는 일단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컬러고요. 그리고 영상에서는 라벤더와 블랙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제품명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hemp cotton이라는 소재가 사용이 됐는데 개인적으로는 낯설었던 소재예요. 착용을 해보니까 약간 린넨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그 특유의 까실까실한 느낌이 거의 없어요. 거기다가 굉장히 통기성이 좋은 편이라 여름철에 셔츠 입고 싶지만 딱 붙는 느낌 때문에 입지 못하셨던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소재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라벤더 컬러인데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얼즈어고 특유의 그 굉장히 쨍한 색감이 많이 드러나는 셔츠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얼즈어고만이 만들 수 있는 색감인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요. 바로 이어서 보여드리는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검은색을 조금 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블랙 컬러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고급스러움과 시크한 느낌은 정말 대체 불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더워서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이 hemp cotton 소재가 정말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고급스러움은 살리면서 소재로 인한 통기성과 시원함은 더욱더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제품 가을 겨울에 이너로 착용해도 정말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라벤더 셔츠와 함께 착용한 팬츠도 이얼즈어고 제품인데요. Dusty Gray Washed Cotton Drill One Tuck Wide Chino 팬츠. 이름이 진짜 <laughs> 너무 길죠. 이 팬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에 구매할 때 호기심 삼아 한번 구매를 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품할 생각으로 구매하긴 했거든요. 이미지로 봤을 때는 너무 과하게 와이드하고 tuck 같은 경우에도 너무 강조되어 있는 느낌이라 활용도 면에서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실제로 받아보니 기장감도 그렇게 길지 않고 와이드하거나 tuck도 과하게 강조된 느낌이 아니었어요. 이 오묘한 빈티지 컬러 또한 지나치게 워싱감이 있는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에도 함께 매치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하지만 사이즈감이 살짝 크게 나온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차트를 디테일하게 보고 구매하시거나 이번에 연희동에 새로 오픈한 매장을 한번 방문해서 실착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Y550 Washed Wide chino 팬츠고요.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를 착용해봤어요. 이 제품은 제가 매장에 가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사실 종종 매장에 방문을 하곤 하는데 그날 제가 구매할 생각을 가지고 방문하진 않았거든요. 우연히 제품을 만져보게 됐는데 제가 소재에 반해서 구매하게 됐어요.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은데 소재가 굉장히 탄탄하면서 부드러워요. 거기다가 핏까지 그렇게 와이드하지도 않고 그렇게 스트레이트하지도 않고 비즈니스 캐주얼이나 그냥 캐주얼 룩에도 너무나도 잘 묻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캐주얼한 느낌으로 제품을 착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가볍게 신을 수 있는 여름철 신발이랑 매치를 해도 전혀 이질감이 들지 않을 정도로 완전 국밥템이라 몇 년 동안 주구장창 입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이번 제품은 Black Holiday Vision Parody 그래픽 티예요. 사실 정확하게는 이얼즈어고 제품은 아니고요. 똑같이 Apart From That에서 나오는 타이핑 미스테이크의 제품이에요. 이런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티셔츠를 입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품이 워싱이 들어가면 약간 더 얇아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심지어 이 제품은 20수예요. 안 그래도 얇은데 소재까지 더 얇게 사용을 해서 내구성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 워싱도 들어가고 20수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탄탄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20수 제품들보다 훨씬 더 내구성이 느껴졌어요. 심지어 얇은 티셔츠 특유의 체형이 그대로 드러나는 단점이 보완되는 느낌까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20수 티셔츠를 구매해보고 싶지만 다소 약한 내구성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께는 정말 딱 맞는 티셔츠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동안 이 제품이 품절이었는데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pre-order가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늦지 않게 구매하시면 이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제품 이외에도 이번에 타이핑 미스테이크에서 정말 예쁜 티셔츠를 많이 만들었거든요. 꼭 들어가서 한 번씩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이얼즈어고 상반기 아이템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결산을 한번 해봤는데요. 과연 이번에 두지픽은 어떤 아이템일까요? 여러가지 측면을 고려했을 때 결국 선택한 제품은 hemp cotton 블랙 포이카 셔츠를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여름철에 훨씬 더 적합한 제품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여러분들의 이얼즈어고 one pick은 어떤 아이템인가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까지 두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